예, 마데이라 공항입니다. 비행기에 사람들이 내리고 있습니다. 라이언에어에서 사람 내리고 있습니다. 걸어 나옵니다. 모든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찌의일상여행 방장 아찌입니다. 오늘은 스페인 북부 카탈루냐 지방에 있는 바르셀로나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바르셀로나는 항구 도시이며 관광업, 서비스업, 공업에 많이 발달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명문구단인 FC 바르셀로나의 주 경기장이 있는 곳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뮤지컬을 하는 극장입니다. 오페라 극장. 외관이 멋있습니다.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기념탑입니다. 항구를 바라보고 있는 콜럼버스의 모습. 콜럼버스가 신대륙, 즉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항해를 마치고 돌아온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장소에 1888년도에 높이 60m의 높이의 기념탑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기상이 넘쳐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는 죽어서도 스페인 대제국의 영웅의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이 콜럼버스의 기념탑을 보시면 사자의 형상을 한 조각상이 지키고 있습니다. 위에는 콜럼버스가 바다를 바라보면서 손짓을 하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콜럼버스 기념탑 광장 앞에 보면 항구입니다. 항구 도시다 보니까 항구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보트 투어도 있고요. 놀이동산도 있고 요트들이 즐비합니다. 여기는 레알 광장입니다. 건물 안에 들어있는 광장. 건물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옆에 보면 카페들이 즐비합니다. 이 레알 광장 안에는 가우디의 작품인 가로등이 있습니다. 이 가로등의 특징이 뭐냐면은 한 기둥 안에 6개의 등이 달려 있고요. 위에 보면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준 것이 특징입니다. 이 안토니 가우디 작품입니다. 활기가 넘치는 보케리아시장. 바르셀로나에서는 제일 큰 시장입니다. 먹거리가 진짜 많습니다. 근데 가격들은 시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비쌉니다.
오늘 월요일이라서 문 닫고 있는 데도 있고요. 활기가 넘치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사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대저택입니다. 오늘은 Monday라서 close 했습니다. 델은 가우디하고 굉장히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죠. 델은 당시에는 대부호입니다. 바르셀로나 카탈루냐 광장입니다. 카탈루냐 광장에 비둘기떼가 몰려와 있습니다. 비둘기떼가 많으니까 좀 겁이 나네요. 새로운 광경이죠. 비둘기떼. 여기는 카사바티오 저택. 이 카사바티오는 직물업자라서 예전엔 대단한 부호였었습니다. 가우디가 건축 설계를 한 바티오의 대저택입니다.
Vale, un segundo.
가우디가 설계한 바티오 대저택입니다. 가우디의 작품들, 저택의 집을 지으면서 가우디가 설계한 것입니다. 가우디가 건축 설계한 카사바트의 대저택입니다. 카사바트의 대저택, 가우디가 설계했습니다. 대서양 한가운데서 외쳐봅니다. 아찌의 일상여행은 계속됩니다.